안녕하세요, ZAWA입니다. 불과 이, 삼 년 전 조기 은퇴와 경제적 자유를 말하던 파이어족은 정말 많았습니다. 유튜브, 티비, 심지어 주변 사람 중에서도 나타나기 시작했죠. 그렇게 몰려오던 파이어족들은 자산시장 하락과 함께 정말 사라져버린 걸까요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 여러분도 행복하세요.
이미 속세의 굴레를 벗어나 버린 걸까요? 아니면 모두 망해버렸을까요?
한 살이라도 젊을 때 삼십억 모아서 바로 은퇴할 거예요.
멋진데요? 잘 되어가고 있어요?
삼십일억만 더 모으면 돼요.
투자를 처음 시작했을 때 여러분의 목표는 무엇이었나요? 티비나 유튜브에 나오는 백억, 천억의 부자들이었나요? 제가 투자를 시작한 초심은 오십오 세가 되면 남이 나를 자르는 인생의 칼자루를 나에게 가져오는 것이 목표였습니다. 은퇴의 시기가 빠르던 느리던 그 선택을 돈 때문에 남에게 끌려다녀야 하는 내 모습이 너무 싫었습니다. 여러분들의 목표는 무엇이었나요?
내가 여기 있는 이유는 단 하나예요. 한 방.
혹시 자산시장이 하락하고 내가 생각하는 것처럼 주식이 안 오르니 답답해서 목표를 포기하고 점점 관심에서 멀어진 건 아닐까요? 어느 순간 변해버린 나의 관심에 맞추어 여러분들이 보는 알고리즘이 바뀌어버린 게 아닐까요? 지금 우리의 유튜브 홈화면을 봐보세요. 투자를 처음 결심했을 때 여러분은 무슨 유튜브를 보셨나요? 무슨 책을 보면서 가슴이 뛰셨나요? 예전 우리에게 투자를 이야기하던 그분들은 사라진 게 아니라 그저 우리의 관심이 사라져버린 게 아닐까요? 오늘 처음 재테크를 결심하게 해준 채널을 다시 한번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? 그분들은 목표를 향해 아직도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지 않을까요? 어쩌면 그때보다 더 성장한 관점으로 우리에게 새로운 것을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. 어제까지 멈췄으면 오늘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.
한 번만 더 해보자.
긴 여정 마지막에는 저도 여러분도 자신의 시간을 돈보다 가치 있는 것에 사용하는 인생이 되었으면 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ZAWA였습니다.